트와이스, 채영, 파헤쳐보자.
어흥, 어흥.
성숙함과 귀여움의 매력이 공존하는 묘한 외모의 소유자. 이름은 손채영, 채, 채색 채, 영, 옥빛 영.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서울특별시 강동구 둔촌동 백오십팔 점 구 센티미터, 사십육 점 사 킬로그램, RH, B형이다. jyp에서 오디션 제의를 받았고 두 번째 오디션에서 최종 합격하여 jyp에 입사하게 되었다. 식스틴에서 초반 분량은 적었지만 후반에 갈수록 제 몫을 해내면서 메일 래퍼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또 상위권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메이저를 유지하여 비교적 여유롭게 뽑혔다. 식스틴 사회에서 jyp, honey에 맞춰 자작 랩을 선보였다. jyp 데뷔 이후 팀 내 메일 래퍼를 맡고 있으며 리드 래퍼 다현과 함께 래퍼 라인을 형성하고 있다. 데뷔 후에는 슈가맨에서도 당돌한 여자에서 랩을 보여준다. 트와이스의 우아한 사생활에서 RH- 혈액형임이 밝혀졌다. 본인은 희귀 혈액형이라고 천진난만하게 좋아했지만 현재 한국의 RH- B형의 수 약 사 점 육만 명이 된다고 한다. 이론상으로는 O형도 수혈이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혈액형의 피는 거의 수혈하지 않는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가장 자신 있는 신체 부위는 입술이라고 하고 멤버들 중에 유일하게 보조개가 있으며 쯔위는 한쪽만 있다. 고르지 못한 치아가 웃을 때 콤플렉스라고 한다. 또 입술 밑에 매력점이 있다. 개그 코드가 맞는 정연과 함께 노잼 형제를 결성하여 노잼 동생이 되어 노잼형이라 불리는 정연과 자주 붙어 다닌다. 또 채영 덕후 미나와도 콤비를 이루고 있다. 채영이를 줄여서 챙이라고 하는데 각종 별명에 챙을 덧붙이는 경우가 많다. 그 밖에 챙이, 째영이라고도 부른다. 채영이는 맹수를 연상케 하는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데 귀여운 맹수를 연상케 하여 아기맹수라고도 불린다. 고양이가 우는 울음소리를 갸르릉 거린다고 하는데 채영이가 아기맹수를 연상하게 만드는 사진들을 갸르릉 거린다고도 한다. 주간 아이돌에서 매력을 발산한다. 채영이의 워너비 씨에프가 시계 씨에프라고 하면서 공익 광고를 한편 찍는데 그게 바로 시간은 금이다. 이 당시 네티즌들 중 이것을 본 사람들은 긴 동영상이나 긴 스크롤의 게시물을 다 보지 못했다는 뜻으로 시간은 금이라는 드립을 하기도 하였다. 분신술을 표현하려고 그림을 그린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잘 전해지지 않아 닌자라는 말이 나왔으며 신곡 Cheer Up에 맞춰 닌자 버전 댄스를 공개하였다. 이 닌자 댄스가 화제가 되어서 깜찍함을 많이 알게 되었다.
몸에 비해 어깨가 넓고 직각이어서 챙오빠 어깨깡패라고도 하며 직각 어깨는 옷의 핏을 많이 살려준다고 알려져 있어서 멤버들이 이 어깨를 부러워한다고 한다. 채영이의 키는 멤버 중에는 가장 작으며 본인이 스스로 밝힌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이다. 프로필에 콩을 싫어한다고 적자 나연이가 자기 자신을 싫어하냐고 놀리기도 하였으며 성장기인 채영은 백육십 센티미터 이상 크는 게 목표라고 한다. 그래서 요새는 어린이 영양제 텐텐을 먹는다고 한다. 아이돌 아니었으면 미대생이 됐을 것 같다고 말했으며 틈틈이 그려두었던 팀버튼의 화풍을 연상케 하는 그림들을 소개한 적이 있고 그림을 그리는 것은 일기장에 일기를 쓰는 것처럼 추억을 남기는 것과 같다고 한다. 그림을 좋아하는 채영이를 가리켜 소나괴, 챙카소라고도 부른다. 트와이스 공식 인스타의 챙뮤직으로 음악을 추천해주고 있고 추천해주는 노래들은 힙합 장르가 아닌 감성적인 노래를 주로 추천해준다고 한다. 사실 시크해 보이는 인상과 달리 대화시 발음이 좀 세고 말투도 굉장히 애기 같은데 이를 십덕말구라고 말한다. 이천십육 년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 신입생이 되어 다현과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게 되었다. 그리고 쯔위와도 같이 학교를 다니게 됐다. 붙임머리 말고는 머리 길러본 적이 없어서 머리도 길러보고 싶다고 한다. 또 식스틴 시절에 흑발머리의 채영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다. 어릴 때 이상형은 축구 잘하는 남자였다고 하는데 최근 라디오에서 밝힌 이상형은 잘 챙겨주는 사람, 많이 사랑해주는 사람, 옷 잘 입는 사람, 영어 잘하는 사람 이라고 한다. 신곡 Cheer Up에서는 카우걸 컨셉으로 등장하였다. 카우걸 컨셉에서는 권총을 활용한 그림들이 많이 있다. 이상 까르릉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